자, 오늘은 어제 배웠던 삼각함수에 대해서 이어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제 2번까지 썼으니까 오늘 3번 최대 최소 문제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테니까 보시고, 최대 최소 문제에 나오는 유형은 뭐가 있니? 라고 하면은 2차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돼요. 2차 형태. 삼각함수가 2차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이 2차 형태는 가만히 냅두지 마시고 반드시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나온 녀석을 반드시 t로 치환해서 푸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t로 치환하면은 사인도 2차로 나온다 했으니까 결국 t에 관한 2차 함수가 나와요. t에 관한 2차 함수. T에 관한 2차 함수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2차 함수 문제로 출제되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 자주 출제되는 거니까는 확실하게 정리 한번 해주시고 별표 하나 딱 칠까요 우리? 네, 별표 하나 딱 치고서 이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서 나왔던 문제 하나를 좀 풀어보시고선 선생님이 방정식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이 방정식 부등식에서도 이렇게 하는 방법, 2차 형태가 나오면은 2차식으로 2차 방정식, 2차 부등식, 2차 함수 이렇게 나올 거니까는 치환하셔서 푸시면 되고, 2차 형태에서 좀 잘 나오는 형태에 주목할 게 뭐냐면 공식이죠. 공식 요거 하나. 2차 형태에서는 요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도 많이 나오니까는 다들 아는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은 1입니다 해서 요걸 서로 변형할 수 있죠. 왔다 갔다. 코사인 하면은 사인으로, 사인 하면 코사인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요 문제 관련돼서 하나 풀어볼게요. 자, 82페이지 25번 가보자. 85페이지 25번 보시면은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은 y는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더하기 코사인 x 빼기 파이 나왔는데, 일단은 선생님 요거 주목을 해보자고. 함수를 풀기 전에 여기 있는 2분의 파이 90도의 홀수번, 그 다음에 90도의 짝수번 이렇게 두 번 곱해져 있는 180도랑 한 번 곱해지는 90도를 보고서 간단하게 삼각함수를 각 변화를 좀 시킬게요. 자, 어제 배운 것처럼 자, 홀수번 곱했으니까는 바뀌어가지고 사인으로 바뀌겠지. 사인으로. 이렇게 사인으로 바뀌어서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바꾸는 과정 옆에다가 좀 자세하게 써줄 테니까는 보시면은 코사인은 그 우함수라고 했으니까는 안에 마이너스를 바꿔도 상관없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원래는 이제 각변환 공식 할 때는 여기 앞에다가 쓰는 게 좀 편하니까 여기 앞에다가 서로 바꿔도 상관없잖아요. 더하기니까. 근데 얘는 빼기라서 이렇게 했는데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바꿔줬어요. 그럼 바꿔준 다음에 여기 짝수번 곱했으니까는 아, 요놈 코사인 그대로 나오는구나. 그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요건 몇 사분면? 2사분면 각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코사인 x라고 여기 있는 덕지덕지 붙어있는 요 녀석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줬어요, 먼저. 그 다음에 사인과 코사인을 한 문자로 통일시킬 수 있는 게 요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쓰시고, 그 다음에 빼기 코사인 x 쓰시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 부딪혀서 t 제곱, 그 다음에 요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인데 선생님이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뭔 짓거리 한 거야 라고 하면은 코사인 x를 t로 치환한 거고, 코사인 x 범위가 x의 범위가 어디 나왔니? 문제에서 나왔을 거야 아마. 문제에서 0에서부터 파이까지라고, 0에서부터 x가 파이까지라고 나왔으니까 요거 보시면 코사인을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조그맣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파이 0에서부터 파이까지면 1부터 마이너스 1까지 다 훑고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모두 훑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면서 여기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찾으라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1학년 때 배운 대로 그대로 가봅시다. 자, 완전 제곱식 바꿔가지고 아래로 볼록 하고선 t축 그리신 다음에 완전 제곱식 바꿨을 때 여기 2분의 1 나올 거야 아마. 응? 그 다음에 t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마이너스 1은 여기 있고 1은 여기 가깝게 있죠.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 같고 최소값은 2분의 1일 때 같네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 빼기니까 1 나올 것이고, 2분의 1 집어넣으면 계산해보면은 마이너스 4분의 5가 나올 거야 아마. 응? 자, 그러면 이제 이 최소 뭐 문제에서 이제 최대값이래니 최소값이래니, 예, x가 a에서 최소 b라고 했으니까, 자, b는 얼마가 돼야 돼? b는 방금 전에 나왔던 요 마이너스 4분의 5가 돼야 되고, 그럼 그때 x를 찾으러 가야 되죠. 그때 x가 얼마냐 했는데 요거는 뭐예요? 그때 t가 얼마냐지. T가. T가 문제가 아니라 x가 문제니까는, 자, t가 2분의 1이라는 거는 코사인 값이 2분의 1인 거죠. 여기 코사인 값이 2분의 1 되는 값은 x가 얼마냐라고 했으니까는 이거 뭐 암산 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코사인이 2분의 1 되는 거는 x가 얼마일 때? 60도일 때죠. 60도. 3분의 파이일 때. 그래서 3분의 파이 나왔고 마이너스 4분의 5 나왔으니까 두 녀석을 곱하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12분의 5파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2차 형태로 나오는 문제는 이제 뭐 방정식 부등식도 아까 똑같다고 했으니까는 그대로 정리하시면 돼요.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으로 정리해서 나올 거니까는 문제 출제 빈도수는 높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얘기했지만은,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수 형태로 나올 수 있어요. 우리 유리함수 배웠죠, 유리함수. 분수 형태로 나올 수 있으니까 분수 형태에 대해서 한번 좀 정리해보자고. 분수 형태도 문제가 거기 있어요. 28번 문제가 있는데 28번 문제도 이 문제 수는 좀 적어가지고 조금 문제긴 한데, 응? 한 문제 있죠, 한 문제. 한 문제 있으니까 그 문제 그대로 풀어줄 테니까 보세요. y는 탄젠트 x 더하기 2 나왔고 2 탄젠트 x 더하기 3 나왔구나. 2 탄젠트 x 더하기 3. 이렇게 나왔다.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최대값 최소값을 m, m이라고 했으니까는 이때 최대값 최소값을 이렇게 쓰고 x에 대한 범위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나왔으면 요것도 1차 형태지만은 우리가 바꿀 수 있죠. 1차 형태의 분수로 돼 있지만은 탄젠트를 t로 바꿀까요, 우리? T 더하기 2, 2t 더하기 3. 탄젠트를 t로 바꾸는 순간 범위까지 고려하시면 탄젠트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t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러면 0부터 1까지죠. 0부터 45도까지 증가함수니까 작은 게 작은 값, 큰 게 큰 값을 갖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이렇게 1대1 대응 되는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분수함수 최대 최소 구하세요 하는데, 분수함수도 알다시피 점근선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봤을 때 왼쪽 보든 오른쪽 보든 다 1대1 대응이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요거 1학년 때 배운 내용이라서 그대로 쓰고서 갈게요. 더하기 2 쓰고 2t 더하기 4니까 빼기 1이잖아. 그럼 요걸 이제 간단하게 그려보시면은 t가 마이너스 2에서 점근선 같고 y는 2에서 같죠, 이렇게. 그래서 t가 마이너스 2고 플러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오른쪽이고, 왼쪽이고 오른쪽 아래니까 0일 때 2분의 3 이렇게 가는 거니까, 봐봐, t가 0에서부터 1이면 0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1은 여기 있으니까, 지금 선생님이 원래는 이게 다 꼼꼼하게 그려서 푸는 문제가 아니라고, 이 문제는. 왜? 작은 게 작고 큰 게 크다고. 분수함수는 항상 최대값 최소값 가질 때 점근선을 기준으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그 방향만 바라봤을 때는 1대1 함수가 되는 바람에 작은 거 집어넣었을 때 뭐 나오고 큰 거 집어넣었을 때 뭐 나왔어. 그걸 답으로 써도 된다는 거야. 요 과정을 쭉 안 쓰시고 안 쓰셔도 봐봐. T에다가 0을 집어넣어 볼까요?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y는 2분의 3 나오고 t에다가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1 집어넣으면은 3분의 5 나왔으니까 y는 3분의 5가 나와요. 이렇게. 아, 요게 더 크구나. 그래서 요거 최대값이고 요게 작구나. 그래서 최소값입니다. 이렇게. 맞죠? 6분, 그쵸. 6분의 10, 6분의 9니까. 그래서 작은 게 작은 거고 큰 게 큰 거다. 분수함수 나왔을 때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겁니다. 뭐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지 않고, 최대 최소에서 최고난도 문제가 한 문제가 있어요, 책에. 그래서 최고난도 문제를 하나 풀어볼 테니까는, 자, 어디로 가냐면은 요거는 이제 스페셜하게 조금 이제 나올까 안 나올까 고민하는 문제가 아니라 나오면은 이제 애들이 많이 못 푸는 문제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가볼 테니까 그 문제 하나 정리하고 갑시다. 자, 어디로 가냐면 페이지 188쪽. 88쪽에 58번 문제인가 나왔어요. 이렇게 최고난도 문제로 나왔으니까 보시면 y는도 안 나왔구나, 이 녀석. 오, 자, 이렇게 나왔어. 분수에다가 2차 형태도 아니야 지금. 이렇게 쓰고서 이렇게 있어요. 이 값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으래요. 자, 1차도 아니고 게다가 분수까지 섞여 있고 t로 치환하면 얘는 루트로 나오니까 좀 힘들어, 바꾸려면은. 그래서 이 문제는 자, 기억을 하실 게 요걸 y라고 치환을 한 다음에 y로 딱 바꾼 다음에 이 녀석에 대해서 식을 한번 바꿔봅시다 라는 거야, 이렇게. 자, 어떻게 바꿀지를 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뭐냐면은 먼저 y로 바꾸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할까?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뭐 그냥 다른 문자로 바꿀까? K로 바꿀까? K? 그래서 너희들한테 K 범위 구할 생각 할 거야.
근데 여기 이제 숨겨져 있는 식 하나가 있어요. 숨겨져 있는 식 하나를 체크를 한 다음에 가봅시다. 자, 뭐가 숨겨져 있냐면 우리가 코사인과 사인에 대한 정의예요. 정의. 뭐냐면은 코사인 x라고 했으면은 우리가 이걸 large x라고 바꾸고 사인 x라고 하면은 요거는 large y라고 하면은, 선생님이 갑자기 이렇게 바꾼 이유가 뭐냐면은 large x축과 large y축이라는 좌표 평면이 있다고 칩시다. Large x축과 large y축을 만족시키는 좌표축이 있다고 쳤을 때 그 x좌표가 코사인이고 y좌표가 사인이라고 했을 때 요 각이죠, 각. 요 소문자 x는 각인데 그 각을 만족하는 x좌표, y좌표인데 이 녀석은 숨겨져 있는 게 뭐가 있다고? large x제곱과 y제곱을 항상 얼마를 유지해야 돼? 코사인 제곱과 사인 제곱의 1을 유지하니까는 요 원 위에 있는 거예요. 원. 이 원이 등장해야 됩니다, 이 문제는. 그래서 원 위에 점이 이렇게 막 싸돌아다닌 거야, 이렇게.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갔을 때 여기에 x좌표가 뭐라고? 코사인 x. 여기 x 각도 쓴 다음에 x좌표가 코사인 x. 요렇게. Y좌표가 무슨 뭐 x? 사인 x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원 등장한 상태에서 너희들한테 요걸 다시 쓰면은 k는 뭐라고 돼 있어야 돼? 마이너스 y 빼기 3 large x 더하기 1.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바꿨을 때 우리가 함수, 이게 x축 y축 나왔으니까 y에 관한 함수식으로 바꿨어도 상관없죠. 그럼 마이너스 y 빼기 3 쓰고선 k분의 1 나오고 x 더하기 1 이렇게 써도 되겠죠. 선생님 지금 뭐 한 거냐면은 요 덩어리랑 요 덩어리를 체인지한 거야 그냥. 자, 그럼 땅, 땅, 땅 large y로 바꿔볼까요? 그럼 요거 마이너스 k분의 1 나오고 x 더하기 1 나왔고 요렇게 넘어간 겁니다. 덩어리 넘어가고 빼기 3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 너희들이 익숙한 게 나왔다고. 뭐 large x랑 large y에 관한 1차식이고 이 1차식은 무슨 그림이 그려져? 여기서 직선이 그려져요. 직선. 자, 그럼 직선 그려진 거니까는 조금 크게 그려볼까 한번? 저 원 위에서 싸돌아다니는 수많은 x랑 y가 있어. 원 위에서 싸돌아다니는 수많은 x가 y가 있는데 여기 1이고 y고. 자, 요거 보고서 이제 판단해 봅시다. 직선이긴 직선인데 이 직선은 정보가 없어요. 뭐가 없어? 기울기가 없는 거야. 기울기가. 기울기 정보가 없고 결국 우리가 기울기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 large x랑 large y가 만나는 기울기 범위. 그러니까 이 1학년 때 배웠던 원의 방정식 문제가 이게 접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정보 하나 좀 캐고 갑시다. 자, 요거 보니까는 k 값에 관계없이 반드시 어디 지나가죠? 반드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지나간다고. 마이너스는 여기 있네. 마이너스 3 요 밑에 있겠고. 그죠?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마이너스 3, 요 마이너스 3 보이니? <laughs> 이렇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이렇게 그대로 내려왔어. 그럼 여길 지나는 수많은 직선 중에서 이 원과 만나는 기울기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러 가야 돼요.
자, 보니까는 어때요? 마이너스 3이면은 얘가 어떻게 될까? 여기서 직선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 요렇게 만나면은 여기서 만날 때가 기울기가 존재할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만날 수도 있죠. 요렇게 여기서 접할 수도. 야, 이럴 때는 그럼 기울기가 없네. 그죠? 기울기가 없으니까는 여기서 출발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요건 기울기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갈 때 어디 갔어? 둘이 체인지 했다는 거는 K가 0이 아니라고 가정하에서 한 거라서 문제를 조금 마지막에 좀 어렵게 또 해놨네요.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서 여길 지나가는 수많은 직선들 중에서 여기 사이에 있을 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은 무조건 만나잖아. 이렇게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엄한데 이런 데 있으면 x, y가 안 만나니까 이런 건 이제 생각하지 말라는 거지. 그럼 요때 기울기부터 먼저 구할까? 이제 구할 수 있는 요 기울기. 자, 보세요. 요건 어떻게 구하냐면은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나죠? 원과 직선이 접할 때는 이렇게 보조선 긋고 직각 만들어 놓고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되겠지. 그죠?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뭐랑 일치한다? 반지름과 일치한다. 그 케이스로 풀면 좋아요, 이거는. 자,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clears throat> 거리 공식 쓰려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 식보다도 그냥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나왔든 이렇게 나왔든 요걸로 정리하는 게 좀 편하겠다. 그지? 요때 기울기를 구하러 가야 되니까는 자, 기울기 구하러 갑시다. 자, 여기다가 식 쓸게요. 자, x 더하기 1은 마이너스 ky 마이너스 3k가 나올 것이고 x 더하기 ky는 ky 더하기 3k 더하기 1은 0 이렇게 쓰자고. 그래서 x의 계수의 제곱과 y 계수의 제곱의 합 기억나죠? 1학년 때 배운 거. 1 플러스 k 제곱 나왔고 분의 0,0까지 거리 보니까 0,0 쓰면 절대값 3k 더하기 1만 남지 이렇게. 그럼 이때 반지름까지 거리는 1이니까 여기 1 딱 쓰면 될 것 같아요. 전개해서 해볼까요? 9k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1은 k제곱 플러스 1 제곱한 겁니다, 선생님이. 자, 넘겨서 8k제곱 더하기 6k 나오죠. K는 그래서 얼마 나와? K는 마이너스 4분의 3 나오는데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K가 마이너스 나왔다는 거는 보세요. 기울기가 어디 있어요? 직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붙어있죠. 이상하게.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면 여기다 지면 3분의 4가 나오는 거예요. 이 기울기가 3분의 4란 뜻이에요. 뭐 해석은 됐습니다. 그래서 K가 이렇게 가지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요거 첫 번째 한 거고, 두 번째는 요거 좀 따지러 갑시다. 요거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니? 요거는 보니까는 방정식 입장에서 봤을 때는 x가 그냥 마이너스 1일 뿐이죠. x가 마이너스 1입니다. x가 어디 있는데? x가 여기 마이너스 1 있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k 자체가 얼마 나와? y 값에 상관없이 k는 얼마 나와요? 0 나오죠. 0. 그래서 나온 k 값은 0. 요거 오히려 쉽네요. 얘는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내가 뭐 하라고 했어? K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니까는 K는 제일 큰 값이 얼마야? K는 제일 큰 값이 0일 것이고 제일 작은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일 것입니다. 이렇게 처리해서 최대값 최소값 합치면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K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렇게. 물론 정확하게 말해서는 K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죠. 마이너스 K분의 1이라고 하는 이 직선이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이 직선에서 얘는 기울기가 없다라고 했으니까는 요 조건은 K가 0이 아닌 조건에서만 따진 요 부분인 거고, 요 부분에 대해서는 뭐야? 요 부분에 대해서 그냥 애당초 문제로 간 거죠. 문제 처음으로. 처음으로 갔을 때 x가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k가 그냥 바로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최고난도 문제로 나왔던 이 하이하이 책에 있는 문제 보시고서 아, 요런 문제도 소개를 해줬으니까 한번 잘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최대 최소 문제에서 어려운 거 하나 했습니다. 알겠죠? 그럼 요거 지우고서 이제 네 번째 얘기를 좀 갈게요. 네 번째 얘기를 <clears throat> 가봅시다. 네 번째 얘기 가는데 일단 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당구장으로 하나 좀 정리 좀 해줄까요? 책에는 유형으로 나왔어요. 아예 무슨 유형으로 나왔냐면은 거기 페이지 보시면은 81페이지 있어요. 81페이지 절대값을 포함한 삼각함수 그래프인데 절대값을 포함한 건 당구장으로 하나 정리 좀 해봅시다. 절대값은 1학년 때 배웠던 대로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 기본적인 틀은 거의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보세요. 함수 전체에다가 붙어있는 케이스가 나올 것이고, 이렇게 나왔으면 우리 어떻게 그리지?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뒤집어 까서 올리잖아. 그죠? 그래서 이건 간단하게 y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sin x를 절대값 붙었다. 그럼 어떻게 되나? sin x의 절대값 붙으면은 원래 그려져 있던 sin을 다 뒤집어 까서 올리니까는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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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밖에 안 나오죠. 그리고 여기 파이 나오고 여기 2파이 나오고 3파이 나오고 4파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럼 최고 높은 데는 1이요. 제일 낮은 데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아니라 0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조심해야 될 거는 하나 있습니다. 최대값, 최소값도 바뀌지만 결정적으로 삼각함수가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주기함수죠. 주기. 주기가 바뀝니다. 주기가. 주기가 원래 2파이였던 주기가 뒤집어 까서 올린 바람에 원래 모양과 동일해지니까는 주기가 원래 그래프에서의 반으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얘 주기는 얼마야? 얘 주기는 파이입니다. 파이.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너희들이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코사인 3분의 4x 나왔어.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예를 들어서 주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주기가 코사인도 어차피 뒤집어 까서 올린 부분은 똑같기 때문에 원래 주기의 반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 주기부터 구해볼까요? 원래 주기는 어제 배웠죠. x의 계수 앞에 분의 2파이. 거기다가 또 반을 처리해 주자고 이렇게. 그래서 찍찍 지우면 얼마야? 4분의 3파이. 얘 주기는 4분의 3파이라고 대답하셔야 돼요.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어렵게 나오는 형태라고 해야 되나? 어렵게 나오는 형태는 x에다가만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x에다가 이렇게 x에 붙어있는 경우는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푸시면 돼요. X가 양수일 때는 어떻게 나온다? y는 fx 그대로 나온다.
X가 양수라고 하는 건 그래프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X축과 Y축 봤을 때 오른쪽 얘기하는 거예요. Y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는 멀쩡히 그리시고 왼쪽, 여기 요 축보다 왼쪽 부분에서는 어떻게 그리냐? 저기가 마이너스로 나온다고. 마이너스로 나오기 때문에 원래 그렸던 이 모양과 바뀌어지죠. 그래서 뭘로 바뀌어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바뀌었다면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 되게끔 그리시면 돼요. 알겠죠? 자, 한번 이것도 예를 하나 간단하게 볼 테니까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책에 나와 있는 거 하나 해볼까요? 19번 문제 한번 해봅시다. 19번 문제. 19번 문제 보시면은 기역에서 이미 나왔어요. 기역에서 y는 코사인 x가 절대값 다 붙어 있고 오른쪽에는 뭐 붙어 있어? 사인 절대값 x 붙어 있어. 이렇게. 아, 요게 밑에 거 얘기하는 거고 요게 위에 거 얘기하는 거네. 그런데 두 그래프가 일치하냐고 물어봤어요. 19번 문제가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냐, 81쪽 문제. 일치하냐 안 하냐 물어봤으니까 일치하는지 봅시다. 요거는 어떻게 그리라고 했어 내가? 요거는 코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메롱 이렇게 그리는데 요 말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라고. 이렇게 해서 만세처럼 나오죠. 만세 이렇게. 물론 이게 계속 반복돼 이렇게. 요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는 거 처리하시면 되고, 여기는 얼마겠어? 2분의 파이야. 여기는 2분의 3파이야. 이런 식으로. 가운데 여기가 파이겠죠. 주기도 마찬가지로 바뀌었죠. 반으로 줄어들었지. 자, 이제 문제는 얘입니다. 이제 얘 그리는 거 잘 보세요. 요거 어떻게 그리라고? X가 양수에서는, 자, 양수에서는 멀쩡한 사인 그래프 그리라고. 멀쩡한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 올라갔다 내려가고, 내려갔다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잖아. 이미 기역은 답이 안 된다는 거 확인했죠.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아니, 왼쪽 거랑 오른쪽 봤을 때 일치하냐고 물어봤으니까 지금 아래로 내려갔으니까 일치하지 않아요. 그럼 말 나온 김에 이제 끝까지 그려는 봅시다. 그려는. 자, X축보다 Y축보다 오른쪽에서는 멀쩡하게 그리라고 했고, X가 0보다 작은 거니까 왼쪽에서는 원래 그래프를 Y축 대칭시키랬으니까는 이 그래프가 원래 그래프잖아. 원래 그래프 Y축 대칭시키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요. 사인에다가 X에다가만 절대값 붙어있는 요 모양은 요런 식의 모양이 나옵니다. 제일 높은 데는 1 나올 것이고, 이렇게 1, 제일 낮은 데는 마이너스 1 나올 것이고. 특징적인 건 뭐야? 최고 높은 거, 최고 낮은, 최대값, 최소값은 변함이 없지만 이 그래프의 주기는 어떻게 돼요? 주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는데 다시 내려갔다 올라가야 되는데 그 모양이 안 나오고 다시 이 모양이 나왔으니까 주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양은 주기가 없는 그래프예요. 응? 한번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니은도 확인할까요? 니은? 니은은 어때요? 니은은 y는 절대값 코사인 x였어요. 절대값 사인 x였어. 사인 x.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뭐 붙어있어? 아이고, 오른쪽에는 아까 얘기했던 거 붙어있네. 절대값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x야. X 더하기 2분의 파이잖아요, 선생님. 그게 아니라 요거 바꿨으면은 요거 일반각 특수각 공식이죠. 홀수 짝수 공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코사인은 바뀌죠. 90도에다 한 번 곱했으니까. 그래서 뭘로 바뀌어? 사인으로 바뀌고 x 그대로 가는 거니까는 니은은 정답이 되겠네요. 똑같은 거. 그죠? 그 다음에 디귿. 디귿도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그리면 되겠다. Y는 코사인에 뭐만 붙어있어? x에만 절대값 붙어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잘 보세요. 요거는 얘랑 똑같습니다. 그냥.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하는데 내가 얘기했죠. X가 양수일 때는 어떻게 나와? 얘는 y는 코사인 x 멀쩡히 나오는 건 인정하겠는데 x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나왔어요? 코사인 마이너스 x로 나옵니다. 이렇게. 근데 마이너스 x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코사인의 그래프 특징이 뭐야? 우함수기 때문에 원래 함수 x랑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얘랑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냥. 그래서 코사인 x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니을 그 디귿에 오른쪽에 붙어있는 거에 뭐 붙어있어? 절대값 사인. 자, x 빼기 파이 붙어있는데 요것도 절대값 성질 이용하면은 금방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안에가 파이 빼기 x잖아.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지울까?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를 바꿔줬는데 절대값에서는 알죠? A를 쓰나 마이너스 a를 쓰나 절대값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거. 서로 부호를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항상 양수를 갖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그냥 안에 부호 바꿔버렸어요. 바꾸고선 요거 확인하려고 바꾸는 거야. 요거 파이. 뭘 확인하는 거야? 90도에다 두 번 곱했으니까는 얘는 그대로 쓴 거죠. sin x에 절대값 붙이면 되겠네. 이렇게. 얘는 이렇게 나오는 그래프예요.